까지 삼십 초 남았
어? 가보는 거야? 가보는 거야? <laughs> 뭐야? 심지어 노틸 그랩도 못 끈 것 같은데? 뭐함? 대답 좀. 대답 좀 해줘. 신비해주면서. <laughs> 실전은 연습처럼.
되었습니다.
나도 붙게. 나도 붙게야. 이렙에 이를 찍으신 이유.
퍼스트 블러드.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그냥 찍고 싶으니까? 스릉 스릉 나니 깨깨깨
적을 처치.
Stun 에리오스. 자, 꿀 가져왔습니다. 채워드셈. 크림빵님, 크림빵빵. 물오른 주엽이 한입해. 나는 물 많은 오정도. 여기 가누면서 안가. 끌어줄 사람? 끌어줄 사람? 끌어줄 사람? 너무 재미없는데 노틸? <laughs> 점멸 빠지고 푸시가 돼버렸어 저 녀석. 자신감! 그 자신감 어디 갔냐 이 말이다. 나니 에리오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턴 깔깔깔.
적에게 더블
아씨. 어우, 감을 이제 알았어요. 아, 이렇게 정글 오는 타이밍 있구나. 아, 케인 이런 스타일? 아, 이제 알겠다. 케인 스타일. 상대 교란, 상대 교란, 상대 교란. 렉 걸린 척, 렉 걸린 척, 렉 걸린 척. 하지만 안 걸렸죠? 여기 티어 왜 자꾸 물어보지? 여기 브이 일 좀 빡셈. <laughs> 아, 치는 척, 치는 척 다가고, 치는 척 다가고.
학살중.
나니 노틸러스, 너는 그거밖에 할 줄 모르나? 여기 내가 끌릴까 살짝살짝 주는데. 끌릴까? 끌릴까? 끌릴. 내가 두 명 묶어놓을게. 두 명 묶어놓을게 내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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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와, 개 브론즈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올려쳐주는데? 갈 땐 가더라도 아이언 일 정도는 괜찮잖아? 좀 이렇게 화끈하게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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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님이요. 볼록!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적을
에리오스. 어, 깜짝이야! 어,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어, 아, 내 헤이러들 지금 싱글벙글 웃고 있겠지? 그래요. 지금이라도 웃어주세요. <laughs> 바로 처음이냐고? 숙련도 칠! <laughs> 숙련도 칠! <laughs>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어! 어! 어, 웃음거리가 되고 있어, 시청자들한테. 그래요? 지금이라도 웃어주세요. 어, <laughs> 씨. 삼 분만 해도 다른 사람, 진짜 다른 사람일 수 있는 게 아닐까요?
제압되었 적이 학살 중
일부러 던지지 말라고요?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니? <laughs> 이번 판 인기 몰표녀 리븐 후반 보죠, 후반. 내가 너한테 죽을 것 같아? 내가 너한테 죽을 것 같아? 내가 너한테 죽을 것 같아?
전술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술적
아, 뭐 서커스야? 와, 여러, 아니, 다른 의미로 진짜, 진짜 팀합 지렸다, 그냥. 아니, 꽁트를 맞추고서 이렇게 할 리가 없어. 땅. 아! 형님들에게 진짜 깊은 인상을 남겨줄 기회였는데. 그래, 후반 보자. 후반전. X 그런 데 치지 말라고. <laughs> 뻥. 얘는 왜 공격 안 하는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 수 있나? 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탑이
아, 이거 후반 봐야 돼. 이거 후반 봐야 돼.
적이 미쳐 날뛰
<laughs> 이즈리얼 quadra kill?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laughs> 어, 백세 오더. 한타 하자는 명령이 떨어졌어요. 이거 한타 보자. 한타 보자. 한타 봐야 돼, 봐야 돼. 이거 해야 돼.
전장의 치료
이 자식아. 어! <laughs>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 더블 킬.
이거 조졌습니다.
적 전장.
Adiós. 이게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우, 물 오른 주엽이. 아쉽다. 물 오른 모습은 못 보여줬. 채팅에서밖에 못 보였다. 일 승 일 패.